신나는 놀이, 즐거운 주민 모임, 재미있는 마을학교, 함께하는 공동체, 성장하는 마실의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실 저희 회원들은 대부분 경력 단절 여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육아에 전념하기 위해서 아이를 키우고 양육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 멈, 일을 멈추고 있다가 아이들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엄마들도 많은 설레임으로 어, 시작을 하였습니다.
현재 마실은 새롭게 공동체 활동을 시작하려는 단체들을 지원하기도 하고 놀이와 더불어 마을 교육을 위한 공동체 간의 생태계 구축을 위한 활동을 위해 공동체와 주민들과 활동가도 함께하는 연결방을 만들어 오랫동안 함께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점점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我々の財団の今日お話しする仕事としては、えー、やってる仕事としてよっつあります。まず、地域の拠点づくり、人材育成、活動助成、多様性と連携。で、ミッションといたしましては、えー、一番大きいのがやはり区民主体の区民参加によるまちづくりの取り組みを推進していくこと、あと世田谷の、えー、街、街並みと緑の資産を次の世代へ継承していくこと。で、みっつのビジョンがあります。で、ひとつは自然歴史文化的環境を保全した美しい風景のある街の実現。ふたつめは安全に安心して生き生きと住み、住み続けられる共生の街の創出。みっつめは居住環境の魅力的に、あ、居住環境を魅力的に守り育む活動やコミュニティ、コミュニティの形成。
어, 커뮤니티 공간인 마실은 칠 년 차를 접어들고 있고요. 마을 공동체는 십팔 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서는 마을에서 모이고 함께 도모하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청소년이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활동가들에게 적정한 보상과 마을 활동을 위한 기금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나누면서 협동조합 마을카페 마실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공동체에 이십 년을 지내오면서 공동체는 매년 위기를 겪어왔던 것 같습니다. 공동체가 확장되고 안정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공간을 유지하기 위한 부담이 너무 큰 상황이 되어버려서 활동가들의 역량이, 역량이 유지하기 위한 활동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이야기를 감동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우리 세타가야 그 재단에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まず一つ目の質問としてはですね、今の画面の背景になっている動物のような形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その動物が持っている意味や象徴などについて何かありますか？ちょっとお答えいただけますか？
マークとして募集したものであります。ヤモリというものは、やはりその家を守るだとか、やっぱり貴重な爬虫類、爬虫類であるので、やっぱり町を守るだとかっていうことで、あの、さまざまな募集の中から選べ、選ばれました。日本でも男の人がまちづくりの活動になかなか参加しないっていう状況があります。この点、男性のその地域の活動、あるいはまちづくりの活動に対して何かこう活動を促すような取り組みはやっているのでしょうか。
저희는 처음에 육아를 하던 엄마들이 시작을 한 거였고요. 그리고 아빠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행사를 진행할 때 보조적인 역할로 힘을 보태주는 활동으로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마을 내에 아빠 모임이 따로 있습니다. 한 백여 명 정도 되고요. 어, 시작은 여기가 공동육아, 공동보육을 하다 보니까 어, 부모가 같이 보육을 하고 있습니다.